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휴림로봇 같이 한번 분석을 해볼 거고요. 일단 오늘 주가가 사 퍼센트 가까이 밀렸습니다. 오늘 분명히 시장이 코스닥이 강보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사 퍼센트대 낙폭을 보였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코스닥 지수는 올라갔지만 사실상 시가총액이 높은 일부 대형주들이 올라가면서 지수를 끌어올렸고 실제로 외국인들의 수급은 매도였기 때문에 오늘은 휴림로봇 같은 경우도 외국인들의 물량이 대량으로 빠지면서 조정을 받았습니다. 근데 그나마 좀 다행인 게 뭐냐면 밑에서 올라오고 있는 이 분홍 색깔 오일선은 지키면서 마감했죠. 만약에 오늘 낙폭이 조금 더 나와서 뭐 이런 식의 음봉이 나오면서 이평선을 깼으면 모르겠지만 일단 오늘 같은 경우는 낙폭 대비해서 거래량도 적었죠. 어제보다 팔십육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면 실제로 오늘 주가가 사 퍼센트 내려가긴 했지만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 않았고 외국인들의 수급이야 뭐 매일 왔다 갔다 하니까 휴림로봇 같은 경우도 다음 주에 주가가 추가로 밀리는 게 아니고 어제 나왔었던 이런 뭐 도지형 캔들이나 아니면 아래꼬리 달려있는 망치형 캔들 한번 딱 나와주면은 그대로 이 눌림목을 유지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만 보고 우리가 뭐 휴림로봇이 앞으로 뭐 하방 추세로 바뀌었느니 뭐 추가적인 조정이 나온다니 이런 식으로 벌써부터 걱정할 필요는 없고요. 만약에 이런 식의 가격적인 조정이 더 나올 거였으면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내려가고 있던 이 추세에서 변곡점이 나오지도 않았을 겁니다. 변곡점이 바로 매집봉이죠, 이거. 수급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양봉이 나오는 모습도 안 나왔을 거고 지속적으로 그냥 이 하락 추세 안에서만 움직였을 거예요. 근데 주가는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고 어쨌든 위에 안착을 했잖아요. 그러면 흐름이 바뀌었다는 거니까 다음 주 월요일 휴림로봇 같은 경우도 주가가 조정받는 형태가 아닌 반등이나 아니면 보합권 자리만 지켜줘도 이 추세를 유지할 수 있으니까 당장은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다음 주까지 흐름을 지켜보는 게 가장 좋고요. 또 이제 단기적인 방향성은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렸고 조금 중장기 관점으로 넘어가 보면 우리가 지금 일봉만 보면서 매매를 할 게 아니고 사실 휴림로봇 같은 종목은요, 주봉을 보셔야 돼요. 주봉을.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얘기를 했었지만 휴림로봇은 이미 이천이십이 년도에 엄청난 대시세가 나왔거든요. 주가가 얼마까지 올라갔었냐면 만 이천 원까지 올라갔어요. 만 이천 원. 그리고 지금은 정확하게 이 고점 대비해서 팔십 퍼센트가 밀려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 전체적인 매물대를 딱 봤을 때 가장 많은 매물대가 어디 있을까요? 바로 지금 자리거든요. 금액으로 보면은 이천팔백구십 원부터 이천사십 원. 그러니까 여기 매물대가 지금 전체 매물대의 이십칠 점 삼 퍼센트예요. 여기 수치 보이시죠? 이렇게 많은 매물대가 여기 쌓여 있으니까 당연히 횡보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조금 극단적으로 얘기하면요, 지금 이 이천팔백구십 원짜리 돌파가 나오면 이천팔백구십 원부터 삼천구백 원까지 매물대가 십일 점 이 퍼센트, 그 다음 삼천구백 원부터 사천구백오십 원의 매물대가 구 점 삼 퍼센트. 이걸 더해도 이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이십 퍼센트밖에. 근데 지금 휴림로봇 자리가 얼마냐면 이십칠 퍼센트예요. 이십칠 퍼센트. 여기 위에 나와 있는 이 오 점 팔 퍼센트의 매물대까지 더해야지만 지금 현재 매물대랑 같거든요. 자, 그럼 이 말은 바꿔서 얘기하면요, 이 라인만 어떻게든 꾸역꾸역 소화를 해서 올리게 되면은 목표가가 얼마까지 볼 수 있냐면 오천구백오십 원까지도 볼 수 있어요. 지금 이천 원이니까 육천 원이라고 가정을 해봤을 때 대충 두 배까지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주목을 해야 될 게 뭐예요? 거래량. 마냥 그냥 바닥이니까 올라간다가 아니고 올라갈 만한 수급이 들어왔잖아요. 수급이. 이천이십이 년도에 만 이천삼백 원 갔을 때랑 지금 밑에서 들어온 이 수급이랑 똑같거든요. 그러면 결국에 우리가 지금 나오고 있는 이 눌림목, 이 횡보는 세력의 매집으로 볼 수 있는 거죠. 매집으로. 그냥 주가가 계속 내려가면서 중간에 나오는 기술적인 반등이 아니잖아요. 그 기술적인 반등은 이 년 동안 나왔어요. 계속 빠지면서. 근데 이제는 딱 저점을 찍고 나서 수급이 들어왔잖아요. 밑에서 들어오는 거래량은 그냥 매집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중장기 관점으로 종목의 추세를 확인하면서 타점을 잘 잡는 게 중요하거든요. 뭐 우리가 알고 있는 휴림로봇 모멘텀 뭐가 있어요? 자율주행 관련주, 자율주행 로봇 관련주, 이런 거 다 알고 있잖아요. 이런 거 가지고 매매한다고 우리가 타점 잡는 데 도움이 안 되거든요. 기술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지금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매도를 하고 있는 건지, 자, 이런 것들 파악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지금 타점을 어떤 식으로 잡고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릴 거고요. 중요한 내용이니까 집중해 주시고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제가 이제 타점을 어디에서 잡냐면 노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면 매수 타점, 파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면 매도 타점이라고 확인을 하고 이에 맞는 대응을 하거든요. 자, 이걸 갖고 우리가 한화오션 종목을 매매했을 때, 자, 노란 색깔 화살표가 나왔을 땐 뭘까요? 바로 매수 타점이에요. 자, 매수하고 나니까 주가가 반등, 매수하고 나니까 주가가 반등. 그리고 아직까지 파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매도가 아닌 홀딩으로 대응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런 타점들이 나왔을 때 우리가 매번 유튜브를 찾아보고 유튜브 찾아서 영상 확인하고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하면은 그때는 늦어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텐 세력 타점이 나오면은 먼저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지금 이거 타점 나왔을 때가 언제였냐면 십이월 이십일 금요일이었거든요. 이거 타점 보내기 전에 영상 찍었었고 실제로 주가는 제가 예언한 대로 그대로 흘러갔거든요.
말로만 떠들면 의미가 없으니까 자, 우리 구독자분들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게끔 검증을 좀 해드릴게요. 제가 십이월 십구일자에 올렸었던 한화오션 영상입니다. 자, 우리 바쁘니까 유튜브 자막 켜놓고 어떤 내용인지만 볼게요. 자, 이때 제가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가치 대비해서 저평가 상태에 있고 다른 기업들이랑 키 맞추기 과정을 통한 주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 이때 한화오션의 주가는 삼만 이천백오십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의 목표가는 얼마였냐면 다른 영상을 보시면 알 건데 십이월 십칠일자에 말씀을 드렸어요. 자, 밑에 있는 매물대 소화만 하게 되면 얼마까지 공짜라고요? 칠만 삼천 원까지 공짜라고요. 이때 한화오션의 주가는 얼마예요? 삼만 이천사백오십 원. 그리고 이러한 내용들을 여러분들께서 문자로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자, 실제로 제가 문자를 발송할 때 쓰는 문자바다 사이트 전송 내역인데요. 자, 개인 고객 주식 명세서 확인하시고요. 자, 전송 내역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우선 가장 중요한 발송 일자를 보시면 십이월 이십일 열두 시 삼십 분. 자, 보통 우리 직장인분들도 뭐 열한 시 삼십 분부터 한 시까지, 뭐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점심이잖아요. 우리가 아무리 일 때문에 바쁘더라도 점심시간대에는 휴대폰 한번 확인하고 이대로 대응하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이때 한화오션 매수가 삼만 사천 원에 목표가 칠만 삼천 원. 방송에서 했던 얘기 그대로 제가 타점 잡아드렸죠. 발신번호 같은 경우는 칠칠칠오 번에 팔삼오사, 위에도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보내드렸고, 실제로 노란 색깔 화살표가 나왔을 때가 언제냐면 십이월 이십일 금요일 세력 타점 매수가 삼만 삼천사백 원에 나왔죠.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매수 타점이랑 매도 타점을 어, 실시간으로 대응을 할 수가 있고, 이런 내용을 문자로 드립니다. 대신에 제가 이런 걸 보내드리는 대가로 뭐 돈을 요구한다거나 금전적인 걸 요구하는 게 전혀 아니에요. 제 유튜브 채널 성장에 도움을 주시는 구독자분들한테 보답의 의미로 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자, 구독 버튼 까먹지 마시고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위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칠칠칠오 번에 팔삼오사 번호로 종목명 같이 작성해서 주셔야 돼요. 여러분들께서 그냥 구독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어떤 종목인지 제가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 삼성전자면 삼성전자, 뭐 에스케이하이닉스면 에스케이하이닉스, 뭐 현대차면 현대차 확인할 수 있게끔 종목명 꼭 작성해서 남겨주시면 세력 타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까먹지 마시고 세력 타점 신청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끔가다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야, 운 좋아서 너 이거 한 종목 맞춘 거 아니냐, 이런 분들이 있을 텐데 뭐 다른 종목도 많아요. 뭐 제가 간단하게만 보여드려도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도 노란 색깔 화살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나왔죠. 나올 때마다 주가는 항상 우상향을 했고, 이 내용 또한 제 유튜브에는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자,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 제가 십이월 십이일자에 올렸었네요. 이때도 제가 바쁘니까 자막만 켜놓고 보여드릴게요.
이 구간에서 박스권을 만들어주면 여기 안에서 타점이 나올 거다. 자, 우리 십이월 십일일이었죠. 십이월 십이일이면 언제였냐면 이날이었습니다. 자, 요날 제 마우스 보이시죠? 박스권을 만들어주면은 여기 안에서 타점이 나올 거다. 무슨 타점? 매수 타점. 그대로 나왔잖아요. 그리고 이제 현대로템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밑에서 매수 타점 한번 나왔고, 여기서 매수 타점 한번 나왔고, 주가는 신고가를 만들었죠. 근데 현대로템 같은 경우도 자, 우리 유튜브 영상 보시면 일월 삼일자에 찍었던 제 영상이 그대로 남아있어요. 이날도 제가 뭐라 그랬죠? 준비를 해야 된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지금도 어떻게 보면 타점이다. 나중에 올라갔을 때 뒤늦게 들어가면 의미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현대로템도 신고가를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영상 챙겨보고 내가 궁금한 종목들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확인하고 다 좋지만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거예요. 내가 뭐 해당 기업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알고 얼마나 많은 공부를 했고 이런 것들도 물론 중요하지만 직접적으로 우리가 주식을 통해서 수익을 보려면 저렴한 자리에 들어가고 비싼 자리에서 빠져나와야 돼요. 이걸 확인할 수 있는 게 바로 세력 타점입니다. 그리고 이제 매도 신호 같은 경우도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건데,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알테오젠 종목 차트 한번 보시면 이 종목은 이제 추세가 오랫동안 유지됐던 종목이고 세력들이 분할로 익절했던 종목이거든요. 지금 밑에서부터 보시면 노란 색깔 화살표 나오는 구간에선 매집의 신호고, 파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는 데선 세력들이 오십 퍼센트 이상 물량을 파는 자리예요. 자, 밑에서 사고 올라가니까 위에선 팝니다. 파니까 떨어지죠. 근데 다시 한번 매집을 하죠. 그리고 올라가니까 위에서 팔아요. 그러니까 주가가 어떻게 돼요? 떨어집니다. 그리고 지금 다시 한번 물량을 확보하고 있는 거예요. 이 알테오젠 종목은 아마도 다시 매도 신호가 나오기 전까지는 우상향하고 쌍봉 혹은 그 이상 추가 상승도 나올 겁니다. 자, 이렇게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운전하는지 우리가 파악하고 매매를 하면은 내가 그냥 혼자서 대충 사고 팔고 하는 것보단 훨씬 더 좋은 결과 기대할 수 있으니까, 오늘 우연한 계기로 제 영상을 처음 보신 시청자분들이 있다면 오늘부터는 제 구독자가 되시고 저한테 세력 타점을 받아가시면 조금 더 좋은 매매 결과 기대할 수 있으니까 시간 내셔서 세력 타점 신청 꼭 하시고요. 아, 그리고 주의사항 제가 하나만 말씀드리면 어, 저한테 이제 매일매일 세력 타점 신청하시는 분들이 백 분이 넘어가요. 백 분이. 근데 구독자는 백 명씩 안 늘어납니다. 이 말이 뭐예요? 구독 버튼을 안 누르고 그냥 세력 타점만 보내는 거예요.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같은 건 뭐 복잡한 절차가 있는 것도 아니고 어려운 것도 아니잖아요. 뭐 휴대폰으로 보시는 분들께서 손가락 몇 번 눌러주시면 되는데 세력 타점 신청하기 전에 구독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그럼 이제 오늘 영상 마무리하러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자, 다시 한번 휴림로봇 넘어와서 내용 한번 정리해보면요. 우선 앞에 제가 지표에 대한 내용 설명드렸었죠.
매집의 신호가 나오고 나서 주가가 급등을 했습니다. 근데 그리고 나서 주가가 조정을 받았지만 매도 신호가 등장을 하지 않았, 최근에 다시 한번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 밑에 자리에서 꿈틀거리고 있죠. 그러면 이 횡보가 끝나고 나서 주가가 다시 한번 올라가기 전에 뭐가 나올까요? 노란 색깔 화살표가 또 한번 나올 거예요. 우리가 노려야 될 자리는 바로 이런 자리고, 아까도 제가 자세하게 한번 설명드렸지만 이 매물대 소화를 하기 위해선 당연히 변동성을 키워야 돼요. 변동성을. 그냥 주가 이렇게 올린다고 생각해보세요. 여기 밑에 있는 사람들 다 위에서 팔 거 아니에요. 그럼 세력들은 매집을 할 때도 비싸게 매집을 해야겠죠. 아니 이천 원대 물량을 매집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굳이 오천 원, 사천 원, 육천 원까지 올려서 위에서 매집을 한다? 우리 같아도 안 하겠죠. 그래서 이런 세력들의 심리적인 부분을 봤을 때 이천 원대 횡보는 반드시 나와야 되는 움직임이고, 오늘 나온 조정 같은 경우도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으니까 다음 주 월요일에 이 눌림목 자리 잘 만들면서 버티는지 아니면 내려와서 다시 한번 바닥을 찍는지 좀 이런 것들 확인하면서 대응 준비하시면 되고요. 뭐 이런 내용들은 제가 방송을 통해서도 말씀드릴 거지만 저한테 타점 신청하신 구독자분들한텐 중요한 브리핑이나 뭐 매수 매도 타점 이런 것들 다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혹시 아직까지 문자 안 남기신 분들 있으면 지금이라도 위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로 휴림로봇이라고 종목명 꼭 남겨주시고요. 오늘 방송은 그럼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저는 다시 한번 또 인사드리겠습니다.